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운동을 힘들다고 한다. 운동이 컴퓨터 게임처럼 재밌으면 좋겠지만 일단 운동은 힘든 겁니다. 컴퓨터 게임도 잘하려고 하면 땀도 나고 힘들거든요. 운동의 효과라는 거, 고통을 이겨내는 저항성을 기르는 것이고, 그 뜻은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아마 성숙한 부모님이라면 일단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누구나 첫 경험은 어, 어렵습니다. 그러나 첫 경험이 실패로 끝나는 경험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어, 무엇이든지 시작을 하셨으면 부모님께서는 절대 물러서지 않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작을 하셨다는 뜻은 어, 일단 지도자와 상담을 하셨고, 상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 결심을 하셨다는 뜻일 테고, 어, 진행 과정이 부모님 생각하고 절대 딱 맞아 떨어지지는 어, 않을 테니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은 지도자와 자주 상담하셔서 지도자와 같은 마음으로 어, 자녀를 지도하는 것이 어, 필요합니다. 아이의 의사를 존중해서 아이가 싫어하는 것은 안 시킨다는 부모님들도 계신데 이것은 결코 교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맛있고 맛없고 재미없고 재미있고 편하고 불편하고는 표현할 수 있지만 이게 나에게 필요한지 필요 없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어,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어른들도 모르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아이들의 뜻을 따르는 것이 의사 존중은 아닐 겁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설령 부모님의 경험이 부족할지라도 부모님의 경험으로 내 아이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님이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부모님의 어떤 살아온 세월로 내 아이가 필요한 것을 먼저 선, 어, 판별하고 선택하고 채워주는 것이 교육이라는 것이죠. 자녀가 힘들어 하더라도 그것을 참아내고 극복하도록 지도하는 것이 교육이지, 뭐 쉽게 포기하게 어, 허용하는 것이 교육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인내와 끈기가 길러지겠죠. 아이가 싫어서 안 시킨다는 것은 의사 존중이 아니라 사실은 방임이죠. 어, 네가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니까 어, 네가 안 한다고 했어. 그러니까 책임은 너에게 있어 라고 부모의 책임, 부모가 고민하고 판단해 줬어야 될 그 책임을 자녀에게 떠넘기는 것이 되겠죠. 어, 아무리 부모라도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책임지고 반성하고, 그리고 그래도 올바르게 교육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지, 아, 자녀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은 결코 어떤 올바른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운동을 잘 하다가 더 하기 싫다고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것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운동신경이 좋은 아이가 뒤늦게 어려움을 만나거나 슬럼프를 만나서 포기하는 경우도 일 수도 있을, 있습니다만, 이런 경우를 포함해서 대부분 중도에 포기하는 아이들은 사실은 목표가 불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선수부를 보면 선수부 운동은 보통 수업보다 몇 배 더 힘들지만 다 열심히 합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처음에 도장에 아이들을 보내실 때 부모님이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서 도장에 보내는 이유와 도장에서 네가 뭘 배웠으면 좋겠다는 설명을 자녀와 충분히 공유하시고 보내셨다면 분명히 아이들의 태도가 달라졌을 겁니다. 목표를 가졌으니까요. 만약 지금 운동하는 고통의 크기와 나중에 어른이 돼서 느껴야 될 고통의 크기가 같다면 뭐 사실 어, 먼, 먼저 겪거나 나중에 겪거나 어, 똑같으니 어, 그 고통의 크기가 같으니 어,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작은 고통을 극복하는 습관을 기르지 못하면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감당해야 될 고통은 상상 그 이상이라는 것을 아마 아시지 않습니까? 아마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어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필요한 것을 준비시켜 주는 것, 채워주는 것, 이것이 진짜 교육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힘든 세상과 싸우시면서 자녀 교육에 혼신을 다하고 계시는 모든 부모님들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